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KT의 이경운 책임연구원입니다. 아, 오늘 <clears throat> 이 시간에는 네, Towards the Quantum Internet이라는 주제로 예, KT의 양자 암호통신 기술 개발 현황과 그리고 비전에 대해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퀀텀 코리아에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어, 양자 암호통신의 배경에 대해서 간략히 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여기 전시장에 와보니 이 양자 컴퓨팅 관련 부스가 어, 굉장히 많이 늘어났더라고요. 그래서 이 양자 컴퓨팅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예, 좋은 계기가 되었고요. 어, 이런 양자 컴퓨팅의 강력한 계산 능력은 우리 사회에 많은 변화를 이루어낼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한 많은 이점들이 존재하지만 반면에는 이제 단점들도 존재하게 되는데요. 예, 특히 이제 현대 보안 체계가 그렇습니다. 이러한 어, 강력한 계산 능력은 현대 보안 체계에 위협을 가하기도 합니다. 현대 보안 체계는 어, 알에스에이라는 이제 공개키 암호 방식을 사용하는데요. 아, 이 공개키 암호 방식은 소인수 분해에 기반의 알고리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보, 보시는 에, 논문에서 참조된 내용과 같이 기존 컴퓨터로는 약 삼천삼백 년이 걸릴 거라는 이런 알에스 알고리즘을 양자 컴퓨터가 등장하게 되면 이제 일 초 만에 이것들을 해킹할 수 있다라는 어, 그런 좀 놀라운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는데요. 따라서 우리는 이런 양자 컴퓨터의 발전에 따라서 어, 이를 대응할 수 있는 차세대 암호 체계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양자 컴퓨터에 대응할 수 있는 암호 체계로 두 가지 기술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양자 암호 통신과 양자 내성 암호입니다. 양자 암호 통신은 예, 중첩과 불확, 불확정성이라는 예, 양자 역학의 원리를 기반으로 하여서 안전하게 양자 암호 키를 생성하고 분배하는 방식입니다. 어, 자연현상을 이용하기 때문에 복제가 불가능하고 도청이 불가능하다는 아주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양자 내성 암호는 기존의 알에스에이의 그 소인수 어, 알고리즘을 어, 대응할 수 있는 기술로 어, 양자 컴퓨터도 해독할 수 없는 더 복잡한 알고리즘을 통해서 양자 컴퓨터로부터 어, 안전하게 에, 보안을 유지하는 기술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에서 이십사 년 니스트에서는 벌써 예, 피큐씨 예, 표준화를 진행하여 일부 알고리즘을 선정하였고, 그리고 엔에스에이, 엔에스에이에서는 이천삼십 년 이후에는 어, 현대 암호 체계의 피큐씨 전환을 이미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피큐씨 시범 적용을 어, 진행하고 있고, 이천삼십오 년에 이런 전환 계획을 어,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어, 그럼 이제 어, 저희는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양자 암호 통신이냐, 양자 내성 암호냐. 어, 먼저 이제 글로벌적인 좀 관점에서 보면은 어, 엔에스에이에서는 양자 암호키 방식을 어, 국가 보안 시스템에 적용할 계획이 없다라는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양자 암호 통신은 하드웨어가 필요하고 어, 비용이 굉장히 고가이고 그리고 디도스라든지 어, 인증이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이를 보완해서 적용해야 된다는 그런 지침이었고요. 어, 그리고 유럽의 일부 국가와 뭐 중국 같은 데서는 이거에 또 반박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즉, 어, 그 양자 내성 암호는 어, 어떤 하드, 시간에 따른 하드웨어의 발전이나 새로운 알고리즘의 출현이나 이런 거에 이제 취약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시간에 따라서 큐케이디는 일정한 보안성을 유지하지만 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어, 새로운 알고리즘 하드웨어가 계속 발전할 경우에 이 양자 내성 암호와 기존 공개키 방식은 취약하다는 단점이 존재하고, 그리고 이제 가장 좀 문제가 되는 부분이 에이치엔디엘 어택이라고 어, 지금 어, 공개키 방식으로 어, 데이터를 어, 이제 암호화하는 방식, 그리고 키를 취득하는 과정 모두를 저장해 두었다가 나중에 이제 강력한 도구가 생기, 생기게 되면 예, 그걸 이제 해킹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clears throat> 피큐씨 같은 경우는 소프트웨어 알고리즘 형태로 존재하기 때문에 현대에 사용하고 있는 모든 암호 체계를 대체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보안 도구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케이티의 관점은 그렇습니다. 양자 내성 암호와 양자 암호 통신 모두 다 좋은 기술이며 이를 융합하여서 좀 더 유연하고 강력한 보안 체계를 만드는 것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 큐케이디와 피큐씨가 결합된 어, quantum safe 네트워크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피큐씨를 가지고 액세스망을 보호를 하고, 그리고 어, 광 네트워크로 이루어진 어, 네트워크는 양자 암호 통신으로 보안해서 어, end-to-end 계층을 어, 보안하는 방식입니다. 어, 기존 물리체계, 기존 양자암호 통신 체계가 이제 물리층 보안에 이제 주력을 해왔다고 한다면 피큐씨를 결합함으로 인해서 어, 네트워크의 좀 더 상위 레이어까지 보안할 수 있는 그런 보안 체계입니다. 그리고 또한 <clears throat> 이 quantum safe 네트워크는 이제 보안 기술이기 때문에 저희 케이티에서는 국가의 인증 제도나 정책과 어, 발맞추어서 이를 계속 지속적으로 발전해 나갈 계획입니다. 어, 각각 원리가, 원리와 장점이 다른 어, 기술들을 융합하여 장점은 최대한 활용하고 단점은 어, 서로 보완해서 좀 더 유연성, 좀 더 유연하고 어, 실용성 있는 보안 체계를 만드는 것이 저희의 지향점입니다.
예, 아까 액세스망과 그리고 어, 물리계층의 보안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실제 저희 양자암호 통신에 적용한 예입니다. 양자암호 통신은 큐케이디, 큐케이엠에스, 큐이엔씨 등 이제 어, 다양한 장치들로 구성이 되어 이걸 하나로 양자암호 통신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이러한 장치들 간의 통신에는 현재 티엘에스 방식의 어, 통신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 티엘에스 방식의 피큐씨를 적용함으로 인해서 어, 좀 더 어, 강력한 어, 양자암호 통신 보안 체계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케이티의 어, 양자 통신 관련 라인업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케이티는 이천십팔 년부터 어, 양자암호 통신 알앤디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처음으로 투웨이 방식의 프로토타입을 개발을 완료하고 어, 이를 중소기업에 기술 이전하였습니다. 어, 큐케이디는 큐케이디 분배 장치, 예, 이거 하나로만으로는 동작을 하지 않고 어, 키를 관리하는 케이엠에스 시스템, 그리고 adaptive encryptor, 그리고 이 장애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매니지먼트 시스템까지를 모두 필요로 합니다. 예, 이천이십 년도에 중소기업들과 협업해서 이런 라인업을 만들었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예, 이런 투웨이 양자암호 통신을 이제 one-way로 변경하여서 좀 더 빠른 속도의 큐케이디를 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큐, 그 왼쪽 그림과 같이 케이엠에스와 큐케이디가 분리된 예, 장비를 어, 하나의 장비로 집어넣어 좀 더 컴팩트한 타입의 큐케이디 모듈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좀 더 상용화된 라인업을 만들었습니다. 즉, 어, 퀀텀 채널과 데이터 채널, 이것들을 하나의 광섬유로 전송할 수 있는 어, 양자 채널 어, multiplexing 기술을 개발하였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어, 장애에 대응하기 위해서 어, 예, 하나의 양자 채널이 문제가 됐을 경우에 다른 양자 채널로 전환하는 그런 자동 절체 복구 기능 또한 개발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저희는 또 무선 큐케이디 개발을 시작을 하였습니다. 어, 일 킬로미터 동작대, 동작대교 구간에서 단일광자 전송 실험을 하였고, 어, 이 킬로미터 청평호 구간에서 예, 양자암호 통신 실험을 성공적으로 수행하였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어, 양자암호 통신 그 저비용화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양자암호 통신 장비는 지금도 매우 고가인데요. 어, 이를 해결할 방안으로 일 대 엔 양자암호 통신을 개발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어, 고속 단일광자 검출기 그리고 고속 단일광자 생성기를 개발하여 어, 속도를 백오십 킬로비피에스까지 끌어올렸고, 그리고 기존 어, 양자암호 통신용 이엔씨에 피큐씨 암호 기술을 어, 융합할 수 있는 그런 피큐씨 큐이엔씨도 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올해 초, 어, 방금 말씀드린 양자, 무선 양자 암호 통신의 기능을 개선하고, 어, 보시는 사진과 같이 전체 피에이티 그리고 <clears throat> 양자 광학 부분을 integration하여 어, 사 점 팔 킬로미터 구간에서 양, 무선 양자암호 통신을 성공적으로 실증하였습니다. 예, 케이티의 양자암호 통신 개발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케이티는 어, 어, 기술 저변 확대를 위해서 어, 자체적으로 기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주로 어, 양자암호 통신 고도화, 어, 운용 관리 기술, 그리고 저비용 기술 이런 것들을 연구해서 어, 국내 중소기업의 기술 이전하거나 또 저희가 없는 기술 이전, 기술들은 어, 중소기업들과 협력하여 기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긴 나와 있지 않지만 글로벌하게는 어, 세계 최고 성능을 자랑하는 도시바, 그리고 최근에는 이스라엘 헤카와도 어, 어, 글로벌 협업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음, 다음은 케이티에서 진행한 양자암호 통신 적용 예입니다. 양자암호 통신 시범 어, 구축 사업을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해서 어, 다음과 같은 노, 노드에 어, 양자암호 통신을 구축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른쪽과 같이 한 열일곱 개 정도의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었습니다. 어, video conferencing, quantum 디비, 어, 자율주행차, 드론, 이제 로봇 블록체인과 같은 어플리케이션에 양자암호 통신을 적용하여 예, 향상된 어, 보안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다음, <clears throat> 다음은 하이브리드 큐케이디, 큐케이디 네트워크의 예입니다. 어, 저희 케이티는 이제 도시바 그리고 국내 양자암호 통신 어, 큐케이디 제조사들과 협업하여 사백구십육 킬로미터 되는 서울 부산 구간의 양자암호 통신을 어, 하이브리드로 구축하였습니다. 즉 양자암호 통신은 어, 서로 다른 어, 어, 표준을 지향하고 있는 이런 어, 벤더사들을 묶어서 하나의 어, 네트워크를 구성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고, 또 이 그, 양자 암호 통신 키의 quality of service를 측정함으로써 어, 이것들이 서비스로서 안정함을 입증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quantum safe 네트워크입니다. 아, 어, 그 <clears throat> 도시바 그리고 드림 시큐리티, 코이바와 같이 어, 피큐씨와 큐케이디가 결합된 quantum safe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약 한 달간 안정성을 테스트한 사례입니다. 어, 양자암호 통신하면 이 키를 <clears throat> 어디에 쓰는 게 가장 좋냐라는 이제 질문들을 많이 하셔서 몇 가지 사례를 준비했고요. 어, 왼쪽 그림은 이제 화상회의의 예입니다. 어, 민과 <clears throat> 그 민관군에 이제 설치한 사례인데요. 민간과 군이 서로 협업하기 위해서는 통신 보안 채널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군에서 발견한 재해라든지 여러 가지 어, 문제들을 민간에 전달하기 위한, 그다음에 민간군 협동작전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러한 피, 어, 중요한 보안이 필요한 채널의 양자암호 통신을 적용하여 안전하게 화상회의를 할 수 있는 그런 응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quantum live surgery입니다. Live surgery는 어, 사람의 생명과도 연관되는 매우 어, 중요한 기술로서 어, 어, 이 부분에 양자암호 통신을 적용하여 예, 안전한 예, 의료 체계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quantum 드론과 어, quantum 예, 자율주행차도 예, 마찬가지 사례입니다. 아, quantum 네트워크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향하는 점은 quantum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겁니다. 그래서 quantum node, quantum 채널, quantum repeater로 이루어진 이 quantum 네트워크를 만드는 것인데, quantum node는 양자 정보를 생성하고 processing하고 storing하는 기능을 가지며 quantum 컴퓨터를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Quantum 채널은 이 양자 정보를 전달하는 채널로서 어, 예, 광섬유가 될 수도 있고 자유 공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quantum repeater는 어, 이런 양자 정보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이제 손실이 발생하는 것을 어, <clears throat> 이제 보완해주는 어, 그런 기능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중점을 두는 부분은 이 quantum repeater에 있습니다. 어, 이 quantum repeater 개발을 위해서 지금 현재 국제과제에 참여, 참여해서 어, 양자 중계기 기술 확보에 노력을 하고 있으며, 어, 그리고 저희가 어, 지금껏 개발한 이 양자암호 통신의 어, 양자 어, 양자 신호 생성 기술, 제어 기술, 검출 기술 등이 다 이 양자 어, 중계기 기술에 연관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양자 메모리 기술, 그리고 양자 얽힘을 유지하는 기술 등은 국내 연구기관 그리고 업체들과 협업하여 예, 계속 어, 양자 네트워크 개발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희 KT가 지향하는 부분은 어, 양자 인터넷의 서비스입니다. 저희는 지금 인터넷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컴퓨터라든지 스마트폰의 connectivity를 만들어서 이것들을 어, 연결해주는 아이티 infrastructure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는 궁극적으로 이제 quantum 인터넷을 되기 위해서 이제 컴피, quantum 컴퓨터 간의 connectivity를 만들어주는 서비스를 하고 싶습니다. 예, quantum cryptography라든지 quantum 네트워크들을 어, 기존 어, <clears throat> 예, 그 양자 컴퓨터 간의 connectivity를 만들어서 어, 그 양자 인터넷을 서비스할 수 있도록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